먼저 끝내고 돌아오는 친구는 맛있는 거 사줄게. 물론 회사 카드로. 길 좀 막지 마.
날카롭게 갈아서 저 황홀한 햇빛을. 날카롭게 갈아서 저 황홀한 햇빛을.
어, 나도 그렇게는 안 했을 것 같은데. 단테, 많이 피곤해?
불리한 상황이라도 끝까지 저항해야 해.
선배님 말이 맞아요. 포기하면 안 되는 거예요.
날카롭게 갈아서 저 황홀한 햇빛을.
적이 치명적인 피해를 입었군요. 역시 유능한 자가 마이크를 잡으니 전투도 손쉽게 이루어지네요. 아, 감사의 인사는 괜찮습니다.
날카롭게 갈아서 저 황홀한 햇빛을.
반박합니다. 방금의 공격은 전혀 효율적이지 못했습니다. 제가 잠시라도 한눈을 팔면 이렇게 되는군요.
이런 거 잘 못하는데.
적들이 우세하고 있는 상황입니다만 괜찮습니다.
시간만 뺏고 말이야.
제가 어떻게 이달의 최우수 부서상을 쟁취할 수 있었는지 보여드리죠.
길 좀 막지 마. 시간 끌지 말고 길에서 비켜.
꽤 나쁘지 않은 공격 방식이었어.
선배는 그걸 한눈에 알아보시는 거군요.
뭐, 기본이지. <laughs>
여유로웠어. 아예 여기서 밥 좀 먹다가 출발해도 될 것 같은데? 다들 식량 꺼내.